화니식탁. 자, 오늘은 맛있는 소고기 양념 구이를 한번 해볼게요. 재료 준비해 주시고요. 양념장 만듭니다. 설탕 1스푼, 다진 마늘 1스푼, 간장 1스푼, 맛술 1스푼, 굴소스 2분의 1스푼, 깨 1스푼, 다진 파 1스푼, 물 2스푼, 참기름 1스푼, 설탕 2분의 1스푼 넣어주시고 설탕이 녹도록 잘 저어줍니다. 소고기 500g 준비해 주시고요. 넣고 잘 버무려 줍니다. 요리 시작합니다. 불은 중불로 하고 고기를 구워줍니다. 고기의 앞 뒷면이 붉은기가 없어지면 마지막으로 토치를 이용해 불맛을 내주시면 됩니다. 소고기 양념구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맛있는 한 끼 되시고요. 이제 뭐 해야 된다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